네.
원희입니다.
원인이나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은요.
김치. 오늘은 아빠랑 하루 보내기. 안녕하세요. 있자, 있자, 있자. 언니가 혼자 내려와봐. 어, 어, 언니가 혼자 내려와. 어, 일로.
아빠, 오늘도 응, 좀 더 봐.
어? 손 잡아?
응.
언니 혼자 내려올 수 있잖아. 점프!
야, 아주 알 거야요.
어야? 코아야? 어?
엄마도 줘요.
오나, 엄마 몰래 언니 빠방 사러 가자.
어?
알겠지?
응?
엄마한테 비밀이어야 돼, 비밀. 쉿. 엄마한테 비밀. 어, 쉿. 가자, 올라가자.
가자.
어. 언니, 오나, 오나, 택시 타고 아빠랑 홈플러스 가서 언니 거 빠방 사러 가자.
아! 어?
알겠지? 엄마 몰래 가는 거야. 알겠지? 언니 쉿 해야 돼. 쉿. 쉿. 어. 어. 언니 택시 타자. 어. 자, 안녕하세요. 언니 타. 자,
응.
오나 일로 와. 이쪽으로 가자.
응.
오나, 오늘 장난감 몇 개 살 거야?
두 개.
어?
두 개 다 거야.
두 개 살 거야?
응.
어? 아빠 하나만 사줄 건데?
하나요.
여기 뭐라고?
하나, 둘.
아빠가 안아줘?
어.
아빠 힘들어.
아빠, 아빠, 하나도. 아빠, 아빠 있다.
어.
왜?
아니 뭐 이거 갖고 싶어?
응. 이거, 이거 짚어준 인인데?
이거는 재미없어 보였는데. 다른 거 살까?
어, 이거 뭐야?
오나, 이건 어때 이거? 이거?
이거는 아니. 아니.
이거 멋있잖아 이거.
이거, 이거 뭐지다니.
아니야?
이거 봐.
구급차 사고 싶어?
응.
어.
아빠, 이거, 아빠, 이거 엘로트도 그거 줬네?
음. 언니, 언니 이거 사고 싶어?
응.
이거, 이거 사고 싶어? 아니면은 이게 위에 이거 사고 싶어? 저거 사고 싶어? 이거?
응.
이건 너무 작은데? 아빠가 더 큰 거 사주고 싶은데?
아빠, 이거, 이거, 이거 타고 가?
어? 이거 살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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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언니가 여기다 올려. 자, 어.
어.
자, 언니가 여기다 올려. 예.
어.
어, 일자.
야.
됐다.
음.
자, 언아, 엄마 몰래 빠방 사기 성공! 해봐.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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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
성공!
엄마, 엄마, 아빠, 짜장!
끝.
우.
나 여기 카메라 보고 엄마 몰래 빠방 사기 성공! 해봐.
아빠, 짜장!
빠방 사기 성공! 해봐.
아빠, 이거.
어, 여기 여기 보고 빠방. 원아, 일로 와. 아빠 손 잡아.
아빠는, 어?
원아, 아빠가 건전지 잘못 사서 아빠랑 같이 건전지 사러 가자.
응, 응, 응.
아빠랑 편의점에서 맛있는 거 사러 가자. 알겠지? 오늘 편의점에서 뭐 살 거야?
까까,
까까?
뚜두, 응.
주스? 주스 뭐 먹고 싶어? 무슨 주스?
볼라주주.
바나나 주스?
어.
편의점에 바나나 주스는 없는데.
아니, 그, 볼로주, 볼로주, 뚜두.
있어? 아, 뽀로로 주스.
응.
어, 뽀로로 주스 사자.
응.
어.
뭐.
누나, 이거 이거 봐봐. 이쪽 여기 앉아봐. 여기, 여기 카메라 보고 엄마 몰래 깎아 먹기 성공! 해봐.
아빠, 아빠, 가자!
깎아 먹기 성공! 해봐.
까까!
원아, 엄마 손 바위 맛있어? 그. 원아.
가자. 그, 자신아.
안녕하세요, 언니예요. 해봐.
베베베.
빼빼빼. 안녕하세요, 언니예요. 해봐. 오늘 구독, 좋아요, 좋아요 잘 부탁드려요.
주작. 좋아요.
해봐.
나를 뛰어.
파이팅!
아자.
라이프 체인지!
아버지 진짜.
라이프 체인지 화이팅!
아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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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너무 다 됐어요.
빠이빠이. 쭈 이렇게. 언니 삐. 여기 길동역 가요?
어.
아, 아빠도 탈게요.
응.
아.
아빠.
응. 아빠, 아빠도 타고 싶다.
어?
아빠도 타고 싶어.
어?
아, 됐다.
됐다. 와.
아, 와, 언니 운전해주세요. 빵빵. 띠띠. 언아, 길동역 언제 와요? 길동역 다 왔어요?
어.
아빠 내릴게요. 언아, 이제 아빠랑 같이 낸내 하자.
어? 어.
응, 텐트에서 같이 낸내 하자. 언니 잘 자요.
맞아요.
응. 언니 빠이빠이.